농사 짓는 거 귀찮잖아요. 농사 짓는 것보다 훨씬 지금 소득이 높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태양광 발전한다고 그러면 아예 그 틈새도 안 주고 농사 안 지을 생각으로 태양광만 깔고 사실상 농사를 포기하는 경우 발생할 수 있잖아요.
예.
근데 그걸 허용하면 안 되잖아요. 그 방법이 뭐예요?
맞습니다. 그래서 영농형 태양광을 그래서 이제 들여오는 거고요.
아니, 영농형이라고 말은 해놓고 실제로는 태양광만 하는 거죠.
예.
그런 경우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그렇게 영농형 태양광의 경우는 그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패널을 깔고 그다음에 예, 예, 예.
아니, 그렇게 하는데 말로는 그렇게 한다 그러고 귀찮으니까 농사 안 짓고 싹 패널 다 깔아버린다 이 말이에요.
아, 저희가 예, 저희
아니면 영농형 태양광 사업을 한다고 하고 농사를 포기해버린 경우가 있다고요.
저희가 농업 경영 정보 시스템을 가지고 계속 모니터링을 할 거고요.
예. 그래가지고 아, 위반하면 어떻게 할 건데?
위반하면은 바로 회수할 겁니다.
어떻게?
어, 이 영농형 태양광의 조건 자체가 농사를 하면서 태양광 발전해야 한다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영농 여부 확인해서 위반하면 다시 이제 사업 회수, 사업권 자체를 회수해버리는
그러니까 위반하면 어떻게 할 건데? 아니, 그 어떻게 할 건데? 그러니까 철거할 거예요?
철거, 아, 철거도 할, 철거는 아니고요.
지금 철거한다는 얘기잖아요. 어떻게 할 건데?
그 사, 그분이 사업하는 것을 회수하는 거니까요.
어떻게 그 사람이 그 돈, 자기 돈 들이고 사업 해놨는데?
영농형 태양광 자체는 대통령님 전체 농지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패널을 깔고 그 아래서도 농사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?
아, 그러니까 농사를 안 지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?
농사를 안 짓게 되면은 바로 사업권 자체를 회수하게 되니까 페널티를
회수하면 어떻게 되는, 회수하면 어떻게 되는데? 철거합니까?
철거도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.
아니, 한전하고의 전력 연결망만 단절하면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예. 그,
그러니까 내 말이 그 뭐냐면 그, 그, 그 구체적 대책을 고민하지 않은 거잖아요.
네.
어떻게 할 거냐.
위반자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.
위반, 위반을 할 경우 어떻게 할 거냐. 내가 보기에 이거 영농형 태양광을 우리 허용을 하면, 아, 농사 짓지 말고 싹 바꿔서 해야지. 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.
대통령, 제가 조금 의견 더 첨언해도 될까요?
예.
예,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영농이 일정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여러 가지 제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어떤 거냐고요.
이를테면 예를 들면은 알이씨를 들이지 않으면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막 그 아까 대통령 말씀하셨던 어떤 경제적인 제재 수단을 바로 계약 조건에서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
음. 그걸, 예. 그러니까 그걸 연구하십시오.
예, 근데
근데
네, 강력한, 강력한
다만.
이거 아예 그런 건 애초부터 꿈도 못 꾸게 그런 마음 못 먹게 하는 제도를 강구하셔야 돼요.
제재. 예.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
네.
농사를 안 지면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예요.
농사, 올해 농사를 안 지었다, 아예.
예.
그러면 농사 소출 예상되는 금액의 세 배 과징금 부과하든지 이렇게 해야지.
예.
그, 저, 허가 취소하면 뭐예요? 그거 뜯을 거예요? 불가능해요.
예.
제가 보기엔 과징금 하든지 아까 그 무슨 알이씨?
네.
알이씨.
그걸, 그걸 아예 회수해가지고 그, 저, 전기 사는 가격을 확 떨어뜨리는 거잖아요.
네.
네.
예.
하여튼 그런 구체적 계획을 인가 조건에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아예 그런 꿈도 못 꾸게.
예. 경제적 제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